칼로 딱 할 수 있는데, 아이, 칼은 뭐 필요해 까짓 거 뭐 이거.
어우! 아프겠어.
아파.
칼로 하십시오. 칼로, 칼로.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진짜 안 되네. 아이고, 사,
칼로예요.
아, 속이.
사나이가 뭐 한번 해보는 해보는 거지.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아니 이게 단단하네요.
단단하죠, 수박이.
아니 나 안 그런 줄 알았거든. 아, 두 번째는 까짓 거.
<laughs> 아이고, 미안합니다.
어? 어이구야, 수박.
아이고, 혼자 드시라는 게 다, 다 같이 먹, 드시려고 그래요.
맞아, 혼자 먹어야 돼. 야, 갖다 놓어라.
아, 형님.
<laughs>
아, 그 멀리 고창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혼자 드시라니까.
세상에. 근데, 어, 근데 이거 차갑다. 아니, 그동안에, 너, 아니, 아, 만져봐.
아, 벌써요?
나 거짓말이야. 자, 만져봐.
오유, 오, 시원하네.
어, 진짜라니까.
진짜 물이 차, 차게 차네.
무슨 뭐 냉장고 넣어놓은 것 같아요.
예.
어우.
냉장고에 바로 나왔어, 냉장고에.
네? 급냉 넣은 것 같아.
예.
그랬는데, 이 산속에서는 뭐 다른 거 뭐 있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명이 먹, 먹어야 되니까 일곱 조각으로 이걸 짜게 될 거 아니에요.
아, 근데요, 이건 일반 이렇게 보면은 일반 수박이잖아요.
<laughs>
딱 짜기면은 옐로우, 옐로우 카드예요.
아, 짜게면 옐로우 카드.
어, 예.
딱 짜게면은. 근데 주먹으로 치면은 그럼 레드 카드네. 내 퇴장해야 되겠네.
아니죠, 아니죠.
아,
그래도 옐로우예요.
네, 근데
여하튼간에 우리가 여러분이 오셨으니까 맛있게 잡수고 가요.
아니, 칼 없어요, 칼.
칼 있지?
칼로예요.
아니, 칼로 잘라야지.
<laughs> 여기는 산속이라 저기가 많아가지고 그 야생 짐승들, 특히 멧돼지들 아침에 일어나면 막, 막 이러고 막 대들어. 칼로 딱 할 수 있는데, 아이, 칼은 뭐 필요해 까짓 거 뭐 이거.
어우! 아프겠어.
아파.
칼로 하십시오. 칼로, 칼로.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진짜 안 되네. 아이고, 사,
칼로예요.
아, 속이
사나이가 뭐 한번 해보는 해보는 거지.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아니 이게 단단하네요.
단단하죠, 수박이.
아니 나 안 그런 줄 알았거든. 아, 두 번째는 까짓 거.
<laughs> 아이고, 미안합니다.
아니, 칼로 하시라니까, 칼로.
안 돼. 안 될 것 같은데. 어우, 진짜 안 되네. 아니 왜냐면은,
안 익었나?
이게 박, 그 박에 이렇게 접붙인 게 아니고 이건 속이 단단히 꽉 차 있어요.
아니, 와. 아니 얘 장난이 아니네 얘가.
네.
주먹 그렇게 안 되네요.
오우, 봐. 이런 이게 되겠어. 칼도 안 들어가는데.
칼로, 칼로도 안 되네.
어? 얘 옐로우네.
옐로우를 할게요.
예, 옐로우.
아, 아까 그래서 옐로우 옐로우 그 말했으면
예, 예,
예.
나는 옐로우 카드 말씀.
요, 요, 이렇게.
오. 이야, 이 단단하네.
야, 난
예. 수박 이름이
아,
수박이 노란 건 처음 보네.
뭐지, 형님?
아 처음 먹어보네 이거.
수박 이름.
어, 어?
아, 예.
블랙, 블랙보스.
에?
블랙보스.
예, 블랙보스.
예, 수,
블랙 포스?
예.
예, 수박 이름이에요, 이게.
이 수박 이름입니다.
그래요? 아니, 그래도 전국적으로 이, 이게 일찍 나와서 옛날부터?
아니죠.
완전 최근에 나왔,
아니죠?
최근에 신품종이 신품종.
예, 예.
아니, 그러면은 우리가 또, 어,
아니, 뭐, 병덕이 형은 뭐 고창수박 홍보 대사 같아요.
<laughs>
<laughs>
이양이 사, 고창에 사니까 홍보를 해야지.
앞으로 병, 아니, 병덕 시인.
아, 아, 병덕 씨.
아이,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뭐, 뭐.
아,
듣는, 듣는 신 기분 나쁘게.
<laughs> 아, 좋아. 아니, 아니야.
<laughs>
이, 얼, 산, 스, 오, 류, 치. 이, 얼, 산, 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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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자, 이렇게 해서. 아이, 근데 이게 주먹을 안 되네.
예, 단단해, 이것은.
굉장히 단단하고 야무지고만.
예.
아이고, 오메, 오메, 오메. 자, 여기 먼저.
이, 이거는 아니요. 이거 이제 초구님이 그냥 주먹으로 쳐서 죽을 만들어놨으니까 내가 먹어야 돼.
으깨졌어, 으깨졌어.
예.
멍들었어, 멍들었어.
예, 멍들었어요.
<laughs> 굉장히 단단하네.
아니, 이게 있잖아. 어우, 아, 이거 안 된다.
표피가 단단해, 표피가.
일반, 예, 일반 수박 같으면은 벌써 이 완번지에, 제가 원래 옛날에 일본 시대에 입봉이 했어요. 한 방에 한 방. 근데 입봉이 안 될 정도면은 게임 끝난 거지 뭐. 오, 된다. 자, 어서들 오세요.
어우.
자, 잡숴봐요.
아, 맛있겠다. 예.
이거 어느 오십시오.
이리, 이리 와요.
자, 정확하게 했으니까 오셔봐, 잡숴봐. 오, 아니 근데 진짜 세다. 세기는. 어. <laughs> 그러면은, 아, 그건 그렇고 또 마지막 마지막 술 한 잔 또.
술 다 떨어졌는데.
에?
안 떨어졌어.
있어, 있어, 있어. 아, 좀 있어. 음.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아니,
짜야 되네, 짜.
병덕, 아, 병덕 씨 있는 거 잡수고.
저는, 아니, 아니, 저는 그만해요.
저 있어요.
너, 너, 병재는 울고.
예, 이님도.
아, 우리의 또 산이는 또 잘 먹지.
있어요. 있어요.
저도 있어요.
안 통하네.
야,
<laughs>
완전 엑기스인데.
산이야.
어?
네가 진짜 일 년 만에 와서 내가 눈물이 앞을 가린다. 너무 고마, 감사해서 한 잔 줄라니까 이 사람이 뭐.
네.
아니, 내가 그리고 너 꽃을 많이 줄 거야. 봐봐. 오! 야, 야, 꽃, 꽃. 됐어.
꽃은 조금이고 술은 많고.
야. 이게 꽃은 오늘 먹고 버려야 돼. 방법 없어.
네, 맞아요.
자, 일단 한 잔 하시고. 일로 와. 어디 갔어?
저, 저, 땅에 떨어져갖고 시끄러워.
너 어디 갔냐? 아, 그래? 한 잔 하시죠. 우리 그 옐로우 수박을 가지고 한번 좀 잡숴보시죠.
그냥, 그냥, 그냥 넣으세요.
자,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음.
아, 향기에 튀는다니까.
음.
어, 맛있어요, 형님.
아니요. 원래 수박하면 고창 아닙니까? 근데 이제는 앞으로는 빨간 수박의 시대는 이미 지나간 것 같아.
아, 예.
이 노란 수박에 옐로우 수박이 이 느낌과 다르게
예. 예.
이게 내가 볼 때는 브릭스 한 십오 정도 나오겠는데요. 이 정도면은.
네.
예?
맞습니까?
당도.
예.
네, 나와요.
아 진짜.
브릭스 십오 나온다고요?
네.
아, 얘, 얘는 뭐 뒷면을 숨겨놓고 먹네.
아, 잡숴보세요. <laughs>
숨겨놓고 먹어. 아,
<laughs> 누가 뺏어 먹을까 그냥 돌아서.
네.
야, 산이야, 너 그럼 반칙이야. 아, 아 진짜 맛있네.
아니요. 네.
아 진짜.
응.
바로.
어, 보기보다 다르네. 예.
음, 오버하는 게 아니야. 음. 야, 근데 저는요, 이 나이 먹도록, 아, 처음이에요, 처음이에요.
아니, 그리고 이,
노란 수박이 얼마나 됐어요, 나온 지가?
저도 정확히는 몰라요.
아, 그래, 몇 년 됐어요?
몇 년 됐는데, 정확하게 모르는데, 고창 간 지가 오 년밖에 안 돼요. 그게,
아, 근데 맛있네.
음.
그리고 식감이 좋아, 식감이.
진짜. 식감도 좋고, 더 아삭아삭한데.
예. 예.
부드럽고. 음. 근데 얘는 또 씨도 옐로우네. 씨도 노.
아니요. 들려서 그래.
아, 그럼 만약에 많이 익을 때는 까매요?
이걸, 예, 까매요.
음.
까매인데, 이걸 이제, 이거 숙, 저, 완숙시키는 과일이에요.
아, 네, 완수.
바로, 예, 바로, 예, 후숙.
뒤에 후숙, 후숙. 아.
며칠 후에 먹는 수박인데, 어제 딴 거 바로 가져와서 그래.
음.
음.
뭐 한 이, 삼 있었으면 더 당도가 셌을 텐데.
음, 졌어요.
아, 근데
당도가 더 올라와요.
예.
음. 이 겉껍질은 굉장히 단단했거든요.
예, 예.
이거 잇뽕이 안 나갈 정도니까 그랬는데 이 속은 부드럽네. 야.
그 씨도 그렇게 많이 없네. 일반 수박에 비해서.
예.
거의 없는 편이죠.
음. 근데 내가 볼 때는 이 산중에서는 사실 뭐 자연인 이러잖아요. 다 거짓말이에요. 다 산 거지야, 산 거지. <laughs> 먹을 거 없어서 사는 거야. 그리고 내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산에 사는 사람들은, 아, 이건 제, 제 기준이에요. 뭐 다른 사람도 이거 보고서 뭐 저, 저 미친놈 할지 몰라도 사회 부적응자야. 사회에서 견디지 못하니까 산으로 쫓겨온 거예요. 그럼 여기는 뭐 있어요? 여기는 이것도 먹어야 돼.
<laughs> 아, 껍질을. <laughs> 맛있어요, 껍질, 형님.
음, 음, 어, 그래, 그래.
아, 맛있어요.
음.
예.
내가 혼자 먹었다면은 네. 이 동생 먹었던 거 다 먹을 거야.
아, 이제는 뭐 웃어 죽겠다고 저기서 나뒹구네, 나뒹구는.
아니, 나는 진짜 이 수박 껍질도요, 이거 버려서는 안 돼. 언제 제가 이걸 먹어보겠어요.
어.
아이.
그것도 해발 천삼백 미터세요. <laughs>
제가 진짜 그 병덕 시인님께서 이러한 귀한 선물을 해주셔서 오늘 너무 감사하고, 마지막 진짜 이거, 아니 수박 껍질도 아까워요.
근데요,
산거지가 뭘, 뭐 필요해요. 이거 다 먹어야죠.
이거 깎아 먹고, 아니 네. 이거 저 수박 속을 먹고, 네. 이건 원래 살짝 깎아가지고 채 썰어 갖고 저 무쳐 먹어도 맛이 괜찮아요.
음, 음, 그래요?
응.
아, 음. 아 진짜 맛있네. 그래서 여기서는요, 진짜 어떻게 보면은 쥐똥이라도 있으면 먹어야 될 그런 형편이 있었어요. 예, 막 겨울에 그 아무것도 먹을 거 없고 대파 떨어져, 양파 떨어져, 없잖아요. 그때는 눈에 보이는 건 다 먹는 거야. 귀뚜라미 막 먹는 거야. 다, 다, 다. 음.